광주 남구 일하는 노인 발대식 선언문. 우리는 이 사회의 어른으로 후손들에게 모범을 보이며 으뜸효 남구 주민으로서 활기찬 노후를 살고자 이 자리에 섰다.
우리는 남구 발전의 한 축으로서 우리 사회를 위해 봉사할 것이며 남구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시작에 앞서 우리의 참여 의지를 다음과 같이 밝힌다.
하나, 우리는 건강이 허락하는 한 한 자신이 속한 일터에서 최고 성과를 거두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한다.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스스로 노후를 준비해가며 후손에게 귀감이 되는 어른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어려운 이웃을 돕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여 남구가 행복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도록 노력할 것을 다짐한다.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남구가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발전하도록 맡은 바 소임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한다.
다짐한다.
2025년 2월 5일 남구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 일동.
네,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선언문 낭독증을 청장님께 전달하시겠습니다.